돈을 줬어요?
잠깐만.
<laughs> 머리 이상한데.
이 사람들 막 돈이 남나? 어머.
혼자 찍는 사람이 없는데? <laughs> 어떻게. 뭐야? 뭐야?
어머, 깜짝이야! 아, 어떡해, 너무 민망한데, 혼자 하니까?
괜찮다. 아니, 회사에서 막 돈을 주고 막 하래. 하나, 둘, 셋.
화면을 터치하고 있어. 화면을 터치하고 있어. 뭐야, 씨, 비싸네.
선생님, 가나요? 이제 그냥 합니다.
사진 잘 안 찍는데. 와, 바로 이렇게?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어떻게 하지?
와! 어떡해! 어떻게 하지? 이거지?
인생네컷은 뭐 아무나 찍네요. 그러니까 뭐.
졸라 어렵다.
이거 어떻게 찍힌 거야? 아, 거기 틀어버렸네. 아, 이거 오지게 어렵네. 이걸로 한 번 더 찍어야겠다.
미쳐버리겠다. 아, 나 너무 손이 떨려요, 지금.
혼자 찍는 사람이 없는데? <laughs> 어떻게 혼자 찍는 게 맞아?
친구들이 많이 하는 포즈가 있더라고요. 뭐였지? 이거였나?
아, 어떻게.
아, 어떻게 날라갔네. 어메.
와, 그지같이 나오겠네. 또 이번에도 정말.
어떡해.
너무 사실적인데? 이거 좀 턱을 깎아야 될 것 같은데?
어머, 깜짝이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그거 찍으면 안 돼. 어머, 안녕하세요. 깜짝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누구신데? 어머, 잠깐만. 이렇게 같이 잠깐 하필이면?
네, 사진 찍을까요?
아, 네. 아, 갑자기요. 어머, 이거.
뭐야? 뭐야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여기 누구세요? <laughs> 왜 그러세요?
춤을 추셔야 돼요.
죄송해요.
자, 그리고 다음 거.
네네.
다음 V 한번 해볼까요?
이거 좀 뒤로 붙여야겠네요.
제가 한번 앞으로 갈게요.
아, 같이, 같이 뒤로, 같이 뒤로.
다 같이, 같이, 같이. <laughs> 아, 좋습니다.
네네.
그럼 저희가 뭐 하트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네.
하트?
좋아요. 갑시다.
와, 근데 잘생기셨네요. 같이 이렇게 할까요?
세상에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플린이라고 합니다.
네네.
이번에 새로 왔거든요.
네. 네. 아, 안녕하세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
저는 크리스라고 해요.
아,
잘 부탁해요.
여기 분이세요? 죄송합니다. 2,000원 주시고, 한 장 가져가실 거면 2,000원 주시고. 뭐, <laughs> 그냥 가시는 거예요?
되게 좁네요, 그쵸?
네. 아유, 세상에 이런 거 남기셔도 되는지 모르겠네. 아, 저렇게 간다고요? 저기요. 프린!
아, 예. 아.
누나, 다음에 또 봬요.
누나. <laughs> 아니, 선생님, 근데 뭐냐면 잘생겼다.
이거레알 제작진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프린을 언제 또 보죠? 우리 내일 촬영하나?
뭐 사진 하루 종일 찍어.
깜짝이야, 깜짝이야. 와, 씨, 깜짝 놀랐어요.
우리 네 명이 얼굴 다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깜짝 놀랐네요.
아침 대바람부터 이게 뭐야?